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원래는 오늘이 스파이더 세미나가 진짜 있는 날이고 어제는 그냥 스파이더 센터에 놀러 갔던 건데 오늘은 이제 최진용 코치님과 함께하는 올바른 페달링 방법과 자세에 대한 교육을 배울 예정입니다. 가시죠. 안녕.
응.
<laughs> 네.
나 불 좀 꺼줘. 어.
<laughs>
응.
저는 갑니다.
응.
잘 놀다 갑니다.
다음 주에 봐.
예. 아, 제가 지금 고릴라 포드가 없는 관계로 여러분 그냥 이렇게 손으로 렌즈를 쥐고 찍고 있는데, 아, 이것도 이거 나름 괜찮네. 제가 항상 애용하는 숙소 중에 하나가 여기 또 안산에 있습니다. 서울 살고 싶어요. 얼른 또 스파이더 센터 가서 구도도 좀 보고 오늘 오시는 분들이랑 약간의 또 인사를 또 해둬야 조금 편하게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가보도록 합시다. 어우, 카메라 무거워. 오, 추워. 야, 아, 안산에서 압구정까지는 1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길이 안 막혔으면 좋겠네요. 서울은 맨날 길이 너무 막혀. 어휴, 징글징글해. 빨리 갑시다. 추워. 거기 따뜻하더라. 슝! 오늘 정비 어떤 거 받으시죠?
오늘 일단 상황을 좀 봐서 <laughs> 네.
<laughs> 상황 봐서 네, 되는 대로 다. <laughs> 아하, 아하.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크랭크 분리 쪽이라고 합니다.
바람도 없어져가지고.
아하.
Let's make trouble. There's no use staying in the line, staying in the line. There's another level. I'm solid gold. Come be my muse. Hit cruise control, let it all go. Won't you wind me up and watch me move?
반갑습니다, 여러분. 쌍수르입니다. 여기는 지금 스파이더 압구정 센터의 정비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강민용 누나의 자전거를 지금 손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비센터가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정비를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스파이더 익스퍼트 코스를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정비 공임도 조금 저렴한 가격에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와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Now bring it on back. Just come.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Bright, bright lights and Technicolor.
아, 뭐야?
있어요.
로라입니다. 뭐예요? 로라입니다. 와, 짱이다 이거. <laughs> 아, 저는 그 대구 지방방송 그 쌍수르 TV에서 왔습니다.
어디 방송국에서 오셨어요?
<laughs>
얼굴 나와도 되는 거죠?
아, 저 오세요.
<laughs>
여러분, 3만 유튜버, 3만 유튜버.
선생님 안 나오시면 어떡해요?
자, 8천 유튜버인데 4천이라 했다 혼났어요.
저 이제 1만이 다갑니다.
<laughs> 오, 그럼 이제 좀 있으면 실버 버튼 10만이요?
<laughs> 아니, 실버는 10만이에요.
1만 없어. 만 뭐라고 없어요?
<laughs> 1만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 진짜?
방송 다 마치시면은 보여주실게요. 강민형이 현 자세랑 골반 틀어져 있는 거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의식하고 페달링 안 하면 돼요. 그냥 원래 평소처럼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골반이 어떻게 틀어져 있는지 보세요.
네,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위에서 내려다 보세요.
아, 네, 오른쪽이 더 뒤로 와 있어요.
왼쪽 골반이 앞으로 밀려 있죠.
네.
A change coming.
골반이 틀어져 있다고요?
네, 뒤에서 이 위치에 와서 보세요. 딱 정확하게.
네.
네, 이거 라인 딱 맞춰서. 왼쪽 골반 앞으로
오른쪽이 더 뒤로 밀려 있어요.
오, 예, 예, 예. 그러네?
네. 네. 오, 그렇네.
뭐야?
<laughs> 오, 진짜야, 진짜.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네. 네.
<laughs>
그런 거였구나.
아, 맞네.
앞에서 보시면은 왼쪽 골반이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골반이 이렇게 틀어진 거예요. 틀어졌기 때문에 왼쪽 다리가 더 top tube에 가깝게 붙는 거예요. 확인해 보세요. 왼쪽이 붙어 있죠.
오, 예, 예. 오, 어느 동에 사시는 남유리님이시죠?
성수동이요.
아, 성수동 남유리님이라고 하십니다. 네. 네.
보라님 안장 후로도 틀어져 있어요. 다리를.
Again, do it all again, then start over. Bright, bright lights and Technicolor. Oh, I just can't get enough, can't get enough, gets no better. I'm solid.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근육들이 지구력이 다 달라요. 이 근육이랑 이 근육이랑 지구력이 다르고, 이 근육이랑 이 근육이랑 또 지구력 달라요. 근데 우리 몸에서 가장 지구력 없는 근육이 중에 하나가 이 코어, 복직근, 왕자. 이 근육이 제일 지구력이 약해요. 그래서 윗무릎 한 20번만 하면 어떻게 돼요? 그죠? 근데 종아리 막 한 20보 걸었다고 해서 종아리 땡기고 아파요? 아니요. 지구력이 다른 거예요. 근데 얘랑 얘랑 비교하면 지구력이 다른 거예요. 얘보단 얘가 훨씬 더 지구력이 좋아요. 그러면 햄스트링을 써야 될까 안 써야 될까? 써야죠. 그럼 cadence 높여야 될까 안 높여야 될까?
높여야죠.
예, 적정 cadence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적정 cadence가 있는데 해당되는 파워에 따라서 적정 cadence가 조금씩 바뀌어요.
아, 네.
무작정 계속해서 빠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 cadence 한계치가 있어요. 딱 주력으로 쓸 수 있는 한계치가 있어서 그 이상 올리면 오히려 비효율적이에요. Cadence는. 오른발 느낌 어때요?
오른발이 조금 편해졌어요.
예전 안장 내릴게요.
안장 뒤로 더 앉았죠 지금. 그죠? 네. 느껴져 아예 이게 진짜, 예. 진짜 느껴져요 아예.
요즘 핸들 공격적으로 여기를 길게 여기는
지난달에 여기 좀 줄여요.
여기가 힘 안 들어가면은 좀 덜 갑니다.
길었어요.
좀 빼야 되는 거예요.
내릴게요.
아예 앉아있지 않았거든요.
지금도 괜찮은데?
한 번 더 내릴게요.
요? 혼자 안 타고, 혼자 안 타고. 이게 막, 나는 힘들어 죽겠네. 아, 아예 오늘 개인 코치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기다리라는 거 보면 뭔가 집중 막 하실 것 같아요.
나 지금 안장 위치 맞추는 거
어디?
땀이 벌써 나고 있어.
발목 의식하지 말고 그냥 막 보내드려요.
순두부찌개 집에 연예인들 엄청 많아요.
아, 진짜? 맛있는가 보다.
청담 순두부 잘 먹고 갑니다 이러면서 대충 본 것만 장윤주하고 그 이연희하고 근데 많아요.
아, 그래요?
저 TV만하게 사인이 다 붙어 있어요. 한 30명 더 있는 거예요. 연예인들.
보통 여성분들이 안장통 호소하는 부분이요. 추 유연성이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숙이면서 어깨 넓이가 어떻게 되죠?
줄어드는.
좁아졌죠. 전면적은 좁고 낮을수록 줄어드는 거예요. 견갑골이 이렇게 뒤로 가는 걸 후인이라고 하고 이걸 전인이라고 해요. 경추를 전만시키면서 견갑골을 후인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머리가 낮아져서 공기 흐름이 매끄럽게 지나가는 거예요. 핸들 높이 조정 안 하고 피팅 조정 안 하고 그냥 막 이렇게 숙여버리면은 핸들이 낮은데 가뜩이나 낮은데 골반이 더 숙여버렸어. 그러면은 골반이 척추 유연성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골반이 다 쏠릴 거예요. 그럼 또 안장통 생기고 페달링 안 되는 거예요.
저 이제 막 페달링 클립 위치랑 페달링 방법에 대한 교정을 좀 받았는데 다른 분들 어떻게 페달링 바뀌었나 한번 봅시다.
There's no use staying in the line, staying in the line. There's another level. I'm solid gold. Come be my muse. Hit cruise Control, let it all go. Won't you wind me up and watch me move?
아, 죽을 것 같아. 와, 그래도 확실히 좀 교정받고 무릎 통증이 많이 없어졌어요. 지금 안장을 조금 더 뒤쪽으로 앉을 수 있게 됐고 상체가 조금 더 편안해졌네요. 어때요? 네. <laughs> 거북이 목처럼 당겨 나와야 되는 건가? 여기 계십니다. 많이 흔들려. 흔한 자덕 유튜버의 일상. 다들 이렇게 삽니다. 그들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피팅이 끝났습니다. 오늘 스파이더 센터에서 최진용 코치님께서 너무 많이 오랫동안 한 분 한 분 다 봐주셔가지고 굉장히 행복한 하루였고요. 아마 스파이더 엑스퍼트 코스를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뭐 개인 피팅, 스파이더에서 피팅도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피팅을 하시면 아마 굉장히 오랜 시간 체계적으로 봐주실 것 같아요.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압구정 스파이더 센터에 있는 샤워실을 이용해 볼 겁니다. 여기 있거든요. 보이나? 샤워룸 씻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다들 집에 갔으니까 쇼핑 좀 해봅시다. 뭐뭐 있나.
Clap your hands and stomp those
사실 자전거 대회 촬영에 좀 관심이 생겼어요. 이런 게 좀 무난한 것들은
또 재고가.
여기는 문막 휴게소입니다. 아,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가야겠어요. 너무 긴 거리를 배고프면서 갈 수는 없으니까 빨리 여기서 아직 문 닫기 전에 빨리 먹고 빠르게 대구로 내려갑시다. 어쩌다 보니 이런 걸로 끼니를 때우게 됩니다. 그런 거지 뭐. 다 지방러의 숙명이란. 아무튼 오늘 도움 주신 스파이더 관계자 여러분들과 스파이더 압구정 매장 직원분들, 그리고 함께 오늘 세미나 즐겨주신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 굉장히 감사했고 즐거웠습니다. 제가 또 언제 이런 호사를 누려보겠습니까? 그리고 오늘의 special thanks는 to 스파이더 팀장님, 손강혁 팀장님께 저의 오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에 또 스파이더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저는 이만 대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Bye guys!